통영시는 6월 22일부터 8월 14일까지 불법 숙박업소에 대한 합동 단속에 들어갑니다. 통영시는 오는 6월 19일까지 무신고 숙박업소를 대상으로 자진신고 기간을 운영하며 이 기간 내에 영업신고 또는 자진 폐업한 경우 형사고발 등 제재를 면제해줍니다. 단속 대상은 관련법에 따른 신고 없이 숙박 영업을 하는 행위, 공중위생관리법, 농어촌정비법, 관광진흥법에 따라 영업신고 등록된 업소에서 증축 등을 통한 무신고 확장 영업을 하거나 신고된 내용과 다른 영업행위 등입니다. 자진신고 경과 후에는 무신고 추정사업장, 자진신고업소 등에 대해 현장 순찰 및 지자체 합동단속을 진행하고 영리 목적으로 무신고 숙박업을 계속 운영하는 것에 대해서는 무관용 원칙을 적용해 강력히 대응할 방침입니다.